안녕하세요, 캣츠맨입니다. 오늘은 요미와 함께 색다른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체험이냐? 주인이 맞고 있을 때 고양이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사실 매일 이렇게 말도 안 듣고 반항하고 물기나 하고 사고나 치지만 그래도 제가 주인인데 주인이 맞고 있으면 도와주지 않을까 싶어서 실험해봤습니다. 아무리 고양이라도 매일 밥 챙겨주고 똥도 치워주고 청소도 해주고 놀아주는데 주인이 위기에 처한다면 강아지만큼은 아니더라도 도와주지 않을까요? 바로 실험해보겠습니다. 먼저 거지처럼 최대한 불쌍하게 눕습니다. 그러면 고양이가 안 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가 등장하여 저를 신나게 밟기 시작합니다.
야, 아, 아파. 살려줘. 아, 살려줘.
이렇게 신나게 맞고 있는데 근처에 오지도 않습니다. 옆에서 그냥 신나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야, 살려줘. 살려줘. 요미야, 형 살려줘.
애타게 불러도 꿈쩍도 안 합니다.
아, 아파.
여기서 봐도 저기서 봐도 앞구르기에서 봐도 1도 꿈쩍 안 합니다.
아, 야, 야, 야.
양심도 없네. 그래서 좀 더 과격하게 맞아봤습니다.
이렇게 당하고 있잖아. 아파.
저렇게 주인이 손까지 뻗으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데 그냥 저렇게 누워서 신나게 구경만 했습니다.
그럴 수가 있어. 새끼야.
아니, 아무리 세상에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다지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냥 뭘 하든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주인인데 너무한 것 같습니다. 카메라나 의식할 줄 알지. 그냥 확 집 나가버릴까. 그래도 조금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번에는 요미를 바로 옆에 모셔놓고 그 자리에서 신나게 맞아봤습니다. 바로 옆에서 두들겨 맞으면 똑같습니다. 달라진 게 없습니다. 더 재밌게 감상합니다.
아, 아파. 아, 요미야, 형 지금 맞고 있어.
이렇게 옆에서 밟아도 보고 자리를 옮겨서 때려봐도 똑같습니다.
도와줘.
거의 이 정도면 때리는 사람 응원하는 급인 것 같습니다. 도움의 손길을 건네니까 그대로 뿌리칩니다.
아, 요미야, 형 아파. 야, 형 도와줘. 도와줘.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같이 물고 앉아 있습니다.
도와줘. 도와줘. 요미야, 도와줘. 도와줘.
진짜 집 나가겠습니다. 끝!
야, 아니 그렇게 맞는데, 어?
역시 고양이다.
어. 아니 그렇게 맞는데 <laughs> 너까지 왜 그래? 너까지 왜 그래? 형 서러워서 살겠나? 요미야, 형 그렇게 맞았는데, 어? 너까지 그럴 거야?
뭘 봐?